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오늘은 좋은 난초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운무령 두 촉입니다. 두 번째, 백록 두 촉 소개합니다. 세 번째, 진나 한 촉. 네 번째, 온누리 세 촉입니다. 다섯 번째, 무명 산반 두 촉. 여섯 번째, 서호반 네 촉입니다. 일곱 번째, 호피반 두 촉 소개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난초는 명명품 운무령입니다. 운무령 두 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엽 서호반, 여러분 잘 아시는 운무령 두 촉 소개해드립니다. 가격은 115만원입니다. 잎 길이는 8cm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0.9 이상 나옵니다. 길이는 모촉 기준입니다. 모촉 기준으로 8cm 이상, 이 폭이 0.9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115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난 운무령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촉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전진 쪽입니다. 전진 쪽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무늬랑 전체적인 전진 쪽 무늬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 그리고 모촉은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을 만큼 이미 완벽한 무늬를 갖추고 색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한 색감의 무늬를 갖추고 나온 모촉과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건강한 전진, 이렇게 두 촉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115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모촉에 약간의 점이 하나 있습니다. 구매 시 이 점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장 모습 목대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운무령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두 촉의 뿌리 개수 충분합니다. 뿌리도 아주 예쁘게 잘 내렸습니다. 길이도 좋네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 신화는 멈춘 신화같이 보여서 제가 촉수에 따로 넣지 않았습니다. 신화는 있지만 멈춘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그래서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운무령 전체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난초는 백록입니다. 백록 두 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명명품 백록 두 촉 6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0cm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0.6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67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백록 색감이 좀 발색이 조금 덜 됐습니다. 전체적인 발색이 조금 덜 됐기 때문에 건강하고 촉수 작은 좋습니다. 촉수도 좋고 작은 좋지만 발색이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여러분께 저렴한 가격 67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백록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환경이나 빛에 따라 발색 속도나 발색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내년에 신화를 받으시다 보면 아주 예쁜 색감도 그리고 무늬도 예쁜 백록으로 다시 키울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좋은 작 두 촉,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신화는 환경 조건에 따라서 색감도 무늬도 아주 예쁘게 발색이 될 수 있는 그런 신화 하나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백록 두 촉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를 아주 잘 올리고 있는 백록 뿌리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두 촉의 뿌리 개수도 뿌리 길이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아주 잘 붙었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모습 보고 계십니다. 백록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 드릴 난초는 명명품 진나입니다. 아주 예쁜 중투와 소심으로 유명한 명명품 진나 한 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8cm 이상 나옵니다. 잎 폭은 0.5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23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늬가 아주 잘 나온 진나 한 촉입니다. 중투 무늬가 완벽하게 이렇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마를 하나 달고 있는 진나 한 촉 여러분께 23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진나 뿌리 이어서 계속 보여드립니다. 진나 뿌리를 봐야 제가 설명이 될 것 같아서 뿌리까지 이어드립니다. 자마는 이렇게 하나 아주 좋게 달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뿌리가 조금 부실합니다. 벌브도 있고 자마는 달았지만 뿌리 전체적으로 부실해 보일 수 있어서 제가 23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부실해 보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배양하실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배양하시고 키우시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뿌리까지 연결해서 보여드려야 구매하시는 분께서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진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난초는 온누리입니다. 명명품 온누리 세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잎 길이는 5cm 이상 됩니다. 잎폭은 0.5 이상 나옵니다. 온누리는 명명품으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환엽에 주금 두화도 나오기도 하고 중투도 나오는 그런 아주 재밌는 난초입니다. 아주 재밌게 주금 두화도 피우기도 하고 중투도 나올 수 있는 난초 온누리 세촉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전진 쪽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화면에 보이다시피 깨끗합니다. 모촉과 뒷대 쪽에 탄저 현상이 있습니다. 잎 쪽에. 그래서 여러분께 좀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뒤쪽과 어미촉 탄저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진 쪽은 깨끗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도 하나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종자로 구입하셔서 한번 키워 보시길 권해봅니다. 명명품 온누리 계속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온누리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에 지금 뿌리가 벌써 내렸네요. 신화 뿌리 내려가 있습니다. 전진촉 뿌리도 잘 내렸고 모촉에 뿌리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가 약간 짧은 감은 있지만 각 촉수마다 뿌리가 두 가닥 정도씩 아주 잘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에도 이렇게 뿌리가 내려 있습니다. 온누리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난초는 무명 산반입니다. 황산반 두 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모촉은 15cm에 1cm 이상 나옵니다. 신화는 9cm에 1.2까지 나오네요. 잎폭이 전진 쪽 폭이 아주 넓습니다. 1.2까지 나옵니다. 이 난초는 화면빨이 잘 안 받습니다. 화면빨이 잘 안 받는데 실제로 보면 웅장한 느낌이 드는 그런 난초입니다. 황산반이 아주 예쁘게 잘 서가 있는 웅장한 느낌을 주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런 난초는 화면으로 소개해 드리기가 제가 가끔씩 곤란해질 때가 있습니다. 난초의 장점을 그대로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황산반, 무명 황산반 두 촉 여러분께 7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장마다 문의 확인해 주시고요. 1.2가 2cm가 넘는 광폭을 가진 아주 아름다운 황산반 두 촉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황산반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진 쪽으로 자마를 하나 잘 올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도 개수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개수가 아주 많네요. 탄력을 받으면 전진보다 더 예쁜 내년 신화를 올릴 것 같은 그런 난초입니다. 황산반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섯 번째 서호반 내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19cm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1.12 넘습니다. 아주 강엽입니다. 가격은 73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색감 무늬 한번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엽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엽성이 장단엽 같은 느낌입니다. 아주 엽성이 좋습니다. 장단엽 같은 후육입니다. 그리고 무늬 색감 한번 보겠습니다. 색감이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청이라서 색감이 또렷해 보이진 않지만 보시면 약간의 파스텔 톤이 느껴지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난초는 전시에 가시면 바로 눈길을 끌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지금 현재 네 촉입니다. 가장 뒷대 그리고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 한쪽이나 두 촉만 올리시면 바로 전시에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길을 바로 끌 수 있는 그런 난초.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한 난초입니다. 매력적이고 특색 있는 소반 내촉 여러분께 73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반 내촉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뿌리 개수도 넉넉하고 길이도 아주 좋네요. 장마다 뿌리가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모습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난초 뿌리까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곱 번째 난초입니다. 호피반 두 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엽성 호피반 두 촉 19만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가장 긴 잎이 19cm 이상 나옵니다. 잎 폭은 1cm 이상 나옵니다. 광엽입니다. 1cm 이상 나오는 광엽의 호피반, 입엽성 호피반 두 촉 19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 무늬 호피반 특유의 화려한 무늬 그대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엽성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엽성 후육질입니다. 엽성도 아주 좋네요. 무늬 예쁘고 엽성 좋은 입엽성의 호피반 두 촉 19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화 전진 쪽 올 전진입니다. 작년 전진이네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키가 워낙 커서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되네요. 키우시는 분께서, 제가 아시는 지인분께서 햇빛 관리를 못 해가지고 발색이 이렇게 안 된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호피반, 입엽성 호피반, 엽성까지 좋은 호피반 두 촉 여러분께 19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호피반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개수도 길이도 아주 좋네요. 뿌리 잘 내렸습니다. 호피반 뿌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